네, 이곳 대학로에는 서울대학교 병원 본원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서울대학교 병원 하면 한국에서 가장 앞서가는 의료시설을 갖춘 병원으로 알려져 있죠. 오늘 저와 함께 서울대학교 병원 돌아보시죠. 서울대학교 병원은 한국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된 의료기관 중 하나로 그동안 한국인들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고 한국의 의학 발전을 선도해온 대표적인 의료기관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한국 최초 국립병원 광혜원에서 출발해 국립서울대학교 의과대학과 치과대학 부속병원을 거쳐 천구백칠십팔 년 특수법인 서울대학교 병원으로 개편해 오늘로 이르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대학교 병원은 본원과 어린이병원, 암병원, 치과병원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하루 평균 천육백여 명의 입원 환자와 칠천백 명이 넘는 외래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또 사천오백여 명의 직원과 오백여 명의 교수들이 서울대학교 병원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에서는 서울대학교 병원과 함께 오늘부터 한국인들에게 자주 발병하는 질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이 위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암은 초기 증상이 잘 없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위암의 초기 증상은 사실 아주 초기인 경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 병이 점점 더 진행을 하게 되면 소화불량이라든지 상복부 통증이라든지 체중 감소 등이 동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증상이 더 심해지게 되면은 토혈이나 또는 혈변과 같은 그런 출혈 증상이 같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암에 대한 치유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요즘, 특히 위암은 조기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일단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에는 위암이 이미 더 진행을 했었, 한 경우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초기 진단을 위해서는 내시경 검사와 같은 그런 검사를 통해서 초기에 진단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위암이 진단이 되면 다른 부위에는 전이가 없는지에 대해서 복부 컴퓨터 촬영이라든지 가슴 촬영이라든지 여러 가지 검사들을 같이 병행을 하게 됩니다.
그럼 위암이 발병된 후에는 어떤 치료 과정을 거칠까요?
어, 과거에는 위암이 진단된 경우에는 이제 수술을 할 수 있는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하는 경우가 대표적이었습니다. 근데 현재는 조기 위암이 발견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 조기 위암 중에서는 아주 초기인 경우, 어, 종양의 크기가 작던지 또는 종양의 범위가 넓지 않고 일부에만 국한된 그런 경우에는 요즘에는 내시경 치료만으로도 완치에 이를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수술 또는 내시경 치료도 안 되는 여러 부위의 전이가 발견된 경우에는 어, 내시경 또는 수술로 치료가 불가능하고 그때는 항암 치료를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단이나 치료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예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위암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
아직까지는 위암을 백 퍼센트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근데 어, 위암의 위험 요인이라고 알려진 여러한 것들을 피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예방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는데, 어, 위암의 위험 요인으로는 흡연 또는 여러 가지 불에 탄 음식 또는 여러 가지, 어, 인스턴트 식품과 같은, 어, 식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첨가물들이, 어, 주된 그런 요인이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흡연을 하시는 경우에는 금연을 하고 또 인스턴트 식품이나 불에 탄 음식들을 좀 피하는 것이 예방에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위암의 조기 발견을 위해서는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내시경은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 이 년에 한 번을 권고하고 있으며 상복부 통증이나 속쓰림 또는 가족력이 있는 경우에는 더 자주 의사를 찾아야 합니다. 위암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서울대학교 병원 엘에이 오피스 이일삼 칠팔오 팔오일공으로 연락하시거나 윌셔와 세라노에 있는 삼육구구 윌셔 블루버드 천이백사십 호에 있는 사무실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인들에게 가장 자주 발병하고 있는 질환 중 하나인 위암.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를 통한 위암의 조기 발견과 예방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역시 평소의 식습관과 금연이 위암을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학로에 있는 서울대학교 병원 본원에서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최지민입니다.